아, 네, 요거는 그 의암 손병희 선생님께서 어, 평소에 격언처럼 이렇게 삼고 했던 그런 글이면서요. 기념관 안에 보면은 행초로 어, 손병희 그 선생님의 친필로 이렇게 행초로 써 있습니다. 요거를 제가 예서체로 어, 이렇게 쓰고 옆에다가 이 뜻을 적었습니다. 그래서 임사무의 어, 지도력 독서유미 에, 각심하니라 라고 해서요. 일에 임하여 의심이 없으니 도력을 알겠고, 아, 글을 읽음에 참맛이 있으니 마음 한가로움을 깨닫네라는 뜻으로요. 도를 그 깨달아 막힘이 없고 만족스러운 마음을 갖고 책을 읽으며 한가한 삶을 누리는 그런 경지를 노래한 작품입니다.